어, 무거워. 어, 어, 어. 이건 데자뷰야. 두 명의 전사가 있었어. 매운 참치김밥이 땡기네. 이걸로 좀 사와. 형제는 나이가 들며 떨어졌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어.
아빠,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테드 삼촌이 올까요?
딸, 가끔은 떨어져 지내기도 해야 돼.
테드 삼촌 보고 싶었어요.
역시 내 조카야.
우후!
돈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순 없어.
형이나 해.
넌 안 변했어. 넌 여전히 큰 아기라고. 테드, 이거 할래?
형이나 해. 내 얼굴에서 치우라고.
저기요. 둘 다 설득력이 있어서 방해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둘 다 하시죠.
어? 얘 말하네.
와우.
가족 비즈니스 중인데 저 좀 도와주셔야겠어요.
어우!
우린 어른을 사십팔 시간 동안 아이로 바꿀 수 있는 약을 발명했어요.
나보고 아기가 되라고?
네, 좀 어색할 거예요. 으, 이 일이 끝나면 이 기억을 지우고 싶네요.
그래서 뭐가 문제지?
아이들을 나쁜 아이로 가르치는 천재 학당이 있어요.
베이비 레볼루션에 잘 오셨어요. 아하.
잠입하려면 변장을 해야죠.
응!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?
아니, 이거 진짜야?
와이!
장난해?
어, 와이!
어, 안 돼.
와이! 내 곁을 항상 지켜줘서 고맙다.
넌 내 동생이니까. 우린 항상 뭉치잖아. 왜냐면 그게 가족이니까.
원래대로 돌아가기 전에. 이게 무슨... 너희들 그 가라데 귀염둥이들 아니니? 우와! 이럴 수가, 이럴 수가! 이건 돈으로 해결할 수 있을 거야. 아니, 이런.